신발끈 써라. 알려드렸어. 처음 보냐? 신발끈? 니네? 자, 그러면 어 그러네. 알려줄게. 자, 넓이, 좌표 자, 적어놔, 필기. 자, 삼각형에서 좌표, 삼각형에서 넓이 구하는 식인데, 자, 얘를 나는 신발끈이라고 불러. 신발끈 공식이라고 불러. 근데 이거 쓰면 다 나와. 절대 안 나오지 않아. 걱정하지 마. 자, 어떻게 쓰냐? A 좌표, B 좌표, C 좌표, A 좌표 한 번 더 써. 즉, 원리는 앞점과 끝점이 똑같으면 돼. 여기까지. 그리고 따라와. 공식 필기해놔. 엑스 원, 와이 원, 엑스 투, 와이 투, 엑스 쓰리, 와이 쓰리, A점 좌표 엑스 원, 와이 원 이거야. 그럼 운동화 신발끈을 생각해봐. 어떻게 생겨있어? X자로 되어 있잖아. 그치? 자, 봐. 보라색 방향으로 싹 곱해. 그 다음 노란색 방향으로 싹 곱해. 자, 그럼 넓이가 이분의 일 절대값에다가 다 보라, 미안. 보라색을 먼저 했으니까 보라색 순서 상관없거든, 솔직히. 여기다가 보라색 쓸 거고, 여기다가 노란색을 쓸 거고, 두 개를 뺄 거야. 이게 넓이 공식이야. 다시. 자, 보라색이 어떻게 나오냐? 엑스 원, 와이 투 더해야 돼. 엑스 투, 와이 쓰리 더해야 돼. 엑스 쓰리, 와이 원 이렇게 더해. 여기까지가 보라색이야. 그 다음 뺍니다. 자, 누굴 빼? 노란색, 눈 떠. 엑스 투, 와이 원, 와이 쓰리, 와이 투, 엑스 쓰리, 와이 투, 마지막 엑스 원, 와이 쓰리 이렇게 나오는데, 얘도 원래 증명이 가능해. 근데 증명하려면 너무 오래 걸려서 증명은 포기 안 합니다. 자, 얘는 평면좌표에서 나오는 증명법입니다. 절대 선행이 아니라 일 학년 때 선행 나오는 문제니까 얘 쓰시고 지금부터 저 문제를 풀어봐. 그러면 시작. 자, 이백 번을 연습해봐라. 자, 연습 이분의 일 절대값을 씌웁니다. 좌표를 써라. 순서대로. A점, B점, C점, A점.
X값 위에 Y값 밑에 써라. X값 위에 Y값 밑에 이, 일, 마, 이, 마, 일, 일, 이, 이, 일. 자, 이거 연산 안 틀리면 정말 이거 푸는데 십, 삼십 초면 충분히 푼다. 삼십 초면 진짜. 이거 전문반 애들은 다 알고 있다. 신발끈 좌표 나오면, 근데 좌표 나왔을 때 서술형은 신발끈 만약에 못 쓰게 하면 쓰면 안 되지. 그러면 신발끈을 못 쓸 때 넓이도 알려드릴게. 일단 얘부터 연습해. 객관식. 자, 답 뭐 나오는지 확인해. 저거 적어놔, 노트에다. 그러면 이백일 번도 신발끈 써. P점이 이 사고 원점이 영 영이고, 자, 얘를 Y는 X 대칭한 점이 Q점이야. 자, P, O, Q 넓이 신발끈 또 써. 자, P, O, Q, P 이대로 또 써라. 끝. 답 두 번 다 나오는지 연속으로 풀어라. 끝. 최대한 쉽고 빠르게 푸는 법 알려드렸으니까 정리. 응. 다혜는 이백 번 나왔고, 자, 안서영도 이백 번 나왔고 확인합니다. 자, 이백 번 빨리 구해놔라. 검사한다. 어, 얘 답이 좀 틀어지는데? 사 신발끈 쓰는데 답이 그렇게 나와? 이백 번 다 확인. 이백 번. 음. 옳지. Good. 자, 이백 번 답 체크. 오케이. 정답. 자, 이백 얘는 넘기고 풀고 있고. 옳지. 정답. 정답. 아이야. 이백삼 번도 풀어. 이제. 응. 잘 푸네. 신발끈이 의외로 편합니다. 연산만 틀리지 않으면. 박소영 연산 틀린 것 같아.
근데 선생님, 이게 그냥 이거 세 개 쓸 때 첫 번째 썼던 거 뒤에 쓰는 것만 기억하면 순서는 상관없어요?
음. 어, 어, 순서 상관없어. 거의 대부분 맞아. 아, 괜찮아. 가만히 있어. 추워? 너도? <laughs> 알았어. 저도 펴줄게. 얘는 이거 정답. 이백일 번 신발끈 써봐. 오, 신발끈 잘 쓰는데? 신발끈 쓴 거야? 아, 넌 그냥 넓이 구한 거야? 옳지. 이백일 번도 신발끈 써봐.
옳지. 정답. 오, 연사 잘하네 이제. 둘 다 이 번. 어.
아니, 이거 공부처럼.
아, 그럼 되죠. 그 방법 알려드릴 거예요. 얘 봐. 어, 얘 틀렸어, 연사.
아니지 않아요?
연이 틀렸어.
아니, 잠시만요. 틀린 고쳐.
어, 맞아. 이 번. 정답.
아니, 아까 아까 잘못했어.
그러니까 아까 잘못한 거지. 오케이, 정답. 둘 다. 오케이. 어, 잘 쓴다. 한 놈만 쓰면 된다. 너다. <laughs> 너다 이제.
잠시만요.
자, 신발끈. 자, 이백 번 신발끈으로 연습해봅시다. 자, 그 다음 신발끈이 만약에 서술형이 나와. 삼각형에서 넓이 구하는 것도 서술형이 잘 나오거든, 솔직히. 그러면 신발끈을 못 쓸 거 아니에요. 그때 푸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 객관식이면 무조건 신발끈 쓴다. 자, 헷갈려 하지 마시고. 자, 얘가 지금 현재 요거잖아요. 자, 저 문제야. 자, 헷갈리지 않게 일단 이분의 일 절대값 쓰시고. 그럼 왜 절대값이냐? 양수니까 넓이는. 자, 보라색 쭉 쓰시고 녹색 쭉 쓰시면 돼요. 자, 보라색부터 계산하고 그 다음 두 개를 뺍니다. 자, 보라색 계산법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일 맞죠? 녹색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사 맞죠? 그럼 요거 계산하면 얼마? 마, 오 빼기 얘 얼마? 일 맞아요? 그럼 계산하면 이분의 일 절대값 육이니까 답은 삼입니다. 끝. 자, 그러면 이제 만약에 신발끈을 못 쓰게 합니다 라고 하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할게요. A점이 이 일입니다. 그 다음 B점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입니다. 자, C점이 일, 이입니다. 자, 삼각형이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그려주셔야 됩니다. 정확히. 자, 질문. 각 C는 직각이 아니야?
아니.
생각하고 대답한 거야? 각 C가 직각일까 아닐까? 오전에도 이 연습했는데 얘는 어떤 삼각형처럼 보여?
이등변.
이등변으로 보여?
직각이요. 직각이래요.
그러니까 니한테 물어봤잖아. 왜 직각이냐고. 직각인지 아닌지 확인하는 방법.
기울기.
기울기. 올 양동. 정답. 그럼 자, 일 번 에이씨의 기울기 얼마?
막 일.
마 일. 비씨의 기울기 얼마?
마이 일.
일. 정답. 두 개 곱했을 때 얼마?
마일.
그러니까 얘가 직각이지. 그럼 직각삼각형 넓이는 어떻게 구해? 이분의 일 에이씨 비씨. 그냥 변의 길이만 있으면 됩니다. 그 다음 또 하나. 자, 어떤 학생이 점직선을 쓴대요. 점직선도 나쁘지 않거든요. 근데 오래 걸립니다. 삼각형의 넓이에서 점직선 쓰면 되게 오래 걸려요, 솔직히. 자, 하나 더 얘기할게. 삼각형에서는 점직선을 쓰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점직선을 쓸 거면 이렇게 가셔야 돼. 순서 에이비 길이를 구하시고 그 다음 에이비의 직방도 나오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에이비의 길이다가 이 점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 점직선 쓰시면 높이가 됩니다. 됐습니까? 자, 하나만 더 하자. 마지막 야매 하나 더 가르쳐줄게. 객관식이야. 정말 넓이를 구해야 돼. 그럼 자, 직사각형 만들어서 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이거 안 창피합니다. 연산 안 되면 이렇게 보세요. 직사각형 안에 삼각형 얘 몇 칸이야? 가로 하나, 둘, 셋, 넷. 가로 네 칸. 위에 하나, 둘, 셋. 세 칸. 사, 삼, 십에서 요 삼각형 하나 빼고 요 삼각형 하나 빼고 요 삼각형 하나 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격자점이면 이것도 편해. 여기까지. 이해돼? 다시 가. 그럼 얘 가자. 얘도 몇 번 나와?
이번.
몇 번 나와? 이 번 나올 겁니다. 끝. 정확히 하세요. 자, 신발끈 한 번 더 쓰세요. 마무리. 자, 이백삼 번 갈게요. 이백삼 번. 자, 십 분만 수업하고 도형이동 더 풀고 시험 볼 거예요. 아까도 얘기했습니다. 공식 외우라고. 자, 이백삼 번 갈게요. 자, 이백삼 번 갑시다. 자, 직선이 떴습니다. 자, 이엑스 마이너스 와이는 이겁니다. 자, 요 직선이 떴는데 첫 번째 X축을 얼만큼? A만큼, Y축을 얼만큼? B만큼 평행이동했더니 누가 됐대요? 얘가 됐답니다. 자, 다시 묻자 질문. 얘는 점의 이동이야, 도형 이동이야? 점이야, 도형이야?
이.
도형이라고 아까 설명했습니다. X축으로 A만큼. 자, 그럼 그대로 써야 돼? 반대부호야?
반대.
반대부호. 정답. 그럼 X자리다 괄호 쳐. Y자리도 괄호 쳐. 이렇게 쓰셔야 됩니다. 단순하게 X만 쓰면 안 됩니다. 반드시 괄호 치셔야 돼요. 자, 이게 팁입니다. 자, 그럼 X자리에 뭘 집어넣어?
X 마이너스
Y자리에 뭘 집어넣어? 얘를 풀어봐.
자, 얘를 풀겠습니다. 식정리. 그래서 얘랑 똑같아야 된대요. 식정리 해보실까요? 자, 몇 x?
네.
이 엑스. 몇 y?
마이너스
마이너스 y. 상수항 불러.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b 마이너스 일은 영이죠.
마이너스
자, 그럼 얘네들이 똑같나요? x의 계수랑 y 계수 똑같죠? 그럼 상수항만 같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네.
이게 왜 어려워? 그럼 얘가 같아야 되는데 얘가 누구랑 같나요? 얘랑 같죠? 그럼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b는 얼마인가요? 영이죠? b가 몇 a야? 이 에이죠? 근데 문제는 뭘 구하래? a분의 b래요. a분의 b가 뭘까요? 이죠. 왜? b자리다 이 에이 집어넣으시면 되잖아. a분의 이 에이 약분되니까 답은 이. 끝. 정말 하나도 안 어려운 문제입니다. 도형이동 정말 안 어렵습니다. 이것만 지키시면. 자, 뒤에 문제 두 개만 더 풀게요. 잠깐만. 어, 얘네 올림포스에 나와 있는 문제를 풀고 싶은데 이백팔 번 하나 풀고 눈으로 푸는 문제. 이백팔 번 정말 쉽습니다. 아까 알려줬던 것만 그대로 쓰면 십 초 안에 풀 수 있습니다. 이백팔 번 답 객관식 하나 풀고, 그 다음 이백이십사 번. 이거 올림포스 이런 문제 있더라. 이백이십사 번 풀게. 좌표 평면 이어 올려놓고 푸는 문제. 요거 반드시 해야 된다. 이백이십사.
선생님, 세수 한 번만 하고 오면 안 돼요?
응. 어. 저 새끼도 집중 못하는 거야. 자, 이백팔 번하고 이백이십사 번 요 두 개 풀자. 자, 이백팔 번은 지금 정도는 답이 나와야 된다. 해, 이백팔 번 몇 번이야? 이백팔 번 갈까? 양일이 풀었냐?
저 풀고 있어요.
자, 이 원의 방정식을 무슨 대칭하래?
완전
원점 대칭하래. 그러면 자, 일단 표준형으로 고칠까요? 그것도 나쁘지 않아요. 표준형 고치고 나서 원점 대칭할까요? 자, 뭘로 들어가? 여기에?
X
얘는 반지름은
Y 플러스 사.
사야? 이렇게 나와? 자, 그럼 봐. 대칭 이동합니다. 원의 반지름 사이즈가 변해? 안 변해. 반지름은 안 변해. 누가 변해? 중심좌표 변해. 자, 얘 중심좌표 얼마니 읽어. 규민아, 얘 몇 콤마 몇이니?
삼 마이너스 이.
옳지. 반지름 얼마니?
이요.
그럼 자, 내가 얘를 원점 대칭하고 싶다. 아이야. 그럼 중심좌표 읽어라.
마이너스 삼 이.
반지름은?
이요.
자, 얘를 찾으면 되거든. 그러니까 표준형 다시 정리. 원방으로 정리하면 x 플러스 삼의 제곱 y 마이너스 이 제곱은 얼마니? 사. 몇 번이야?
사.
사 번. 끝. 자, 그 다음 이백이십사 번 별표. 대칭 이동은 정말 흔하게 나온 문제가 얘다. 길 꺾기. 자, 문제 정도 이백이십사 번 읽어보세요.
어. 그렇지.
뭘 구하라고 하나요? 휴게소의, 그쵸? 휴게소를 구하랬죠. 뭐라고 했냐면 어, 지금 현재 P점에서 R점 지나서 S점 지나서 Q점, 휴게소 R에서 S까지 거리를 구하는 거네요. 그쵸? 자, 이 문제의 핵심은 뭘 구하는 건지 보세요. 이백이십사 번 마무리. R에서 S까지 거리를 구하는데 그 위에 문제가 뭐라고 했냐면, 자, P점에서, P점에서 A점을 걸쳐. A가 어딨어? 아, 여기 라인에 있는 P점에서 도시 A 위치한 도로에 R, R에서 도로 B에 위치한 S, S에서 어디로? Q까지 가는 거리가 누구래요? 최소입니다. 이 거리입니다. 박세연아 보이지? 자, 근데 봐. 지금 꺾은 점이지. 꺾은 선이죠. 자, 결국엔 누구의 최소냐? 자, 문제 쓸게. 피알 거리, 알에스 거리, 에스큐 요 거리의 최소입니다. 이게 최소일 때, 자, 얘를 구하는 건 아니고요. 알에스의 거리를 구하는 겁니다. 원래는 자, 봐라. 학교 시험이었으면 여기서도 끝날 수 있어. 솔직히 이거의 최소값, 이거의 최소값. 근데 하나 더 업그레이드 된 거야. 이게 최소값을 구할 때 알에스의 길이를 구하래. 자, 이 문제입니다. 자, 질문. 꺾은 선의 최소는 어떻게 푼다?
그렇지.
대칭 이동해서 펼친다. 자, 외우세요. 잘 나옵니다. 꺾은 선.
최소는 일직선으로 편다. 그런데 또 하나, 요점과 요점이 이 문제의 가장 큰 팁입니다. 자, R점은 어느 축에 있어? X축. 그러니까 얘를 어떻게 하면, 자 보세요. 자 보세요. 요 R점을 대칭 이동할 수가 없습니다. 저희가 모르는 점을 대칭 이동할 수가 없어요. 모르는 점은 냅두셔야 됩니다. 그럼 내가 아는 점이 누구냐? 여기서 아는 점이 누구냐고. 읽을 수 있는 점이 P점과 Q점이지.
Q
그럼 피큐를 이동하셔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면 질문, P점을 무슨 대칭할 거야?
X
X축 대칭합니다. 즉 얘를 이렇게 내립니다. 그래야지 꺾입니다. 다시 어떤 무슨 무슨 뜻이냐면 요 에스알을 모르니까 요 꺾인 걸 어떻게 하면 펼칠 거냐 그걸 고민하시라고. 요렇게 갑니다. P점을 R이 X축 대칭이기 때문에 피 투로 가자. 그럼 얘 X축 대칭 얼마 돼? 오 마이너스 이가 된다고. 여기가 돼. 그럼 얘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꺾여. 자 봐라. 내가 요 점을 어깨를 요 점을 지울게. 요렇게 지웠어. 보이냐고. 그럼 이렇게 꺾여간다고. 보여? 그러면 Q점도 또 꺾였잖아. 그럼 Q점을 어느 축에 대칭해야 돼?
Y
Y축 대칭해야지. 그치? 그래야지. 그러면 자, 왜 그럼 꺾이냐? 이것까지 설명할게요. 왜 꺾이느냐? Y축을 기준으로 다 요 세 마리 싹 다 정말 쳐줄래 자꾸? 원, 투, 쓰리. 흰 눈동자 보이는데 정말 보기 힘들다. 역시. 다시 가. 얘가 왜 꺾이냐면 다 Y축 오른쪽에 있어서 그래. 얘들아. 팔이 꺾이는 이유가 무슨 말인지 알겠어? 팔이 꺾이, 얘도 똑같아. X축 위에 있으니까 다 꺾이는 거야, 얘가. 그럼 어떻게 펼칠 거냐? 방향을 틀면 팔이 펼쳐지는 거야. 그 생각하면 돼. 로봇 팔 문제야. 로봇가 이렇게 했을 때 얘가 반대, 같은 방향 있지 않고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대칭 이동하는 거라고. 가장 잊지 말아야 될 게 축 위에 있는 점이 이 문제의 가장 큰 핵심이고, 자, 그래서 얘를 Y축 대칭 이동해서 이렇게 옮겨놔. 그럼 야, 큐 투 좌표가 얼마가 되냐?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콤마 사. 얘가 지워지고 여기가 딱 붙게 되는 거야. 그럼 보실래요? 그럼 꺾였던 게 물론 꺾이긴 합니다. 꺾이긴 꺾여요. 그죠? 지금 현재 이 그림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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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꺾입니다. 보이시죠? 그럼 이 꺾은 선을 가장 짧게 하려면 어떻게 하면 돼? 일직선으로 연결하시면 됩니다. 그럼 마치 뭐냐? 도형의 이동과 직방을 섞어놓은 문제입니다. 이런 문제 잘 나와. 도형의 이동하고 직방이랑 섞는 문제 되게 잘 나옵니다. 그러니까 평면좌표가 평면좌표만 이용해서 잘 나오죠. 평면좌표랑 직방이랑도 잘 활용해서 나온다고. 마무리할게요. 즉 최소값은 마무리 최소값은 피투 큐투의 거리입니다.
두 점 사이의 거리 오에서 삼을 빼서 제곱하고 마이너스 이에서 마이너스 사에 제곱하면 이게 최소값이고요. 그리고 최소값일 때 알에스를 구하려면 알에스의 좌표를 구해야 되거든. 그럼 뭐가 필요하냐? 피투, 큐투의 직방이 필요합니다. 자, 피투, 큐투의 직방 두 점이 주어질 때 직방 피투가 오, 마이너스 이고 큐투가 마이너스 삼, 사일 때 직방까지 구해놔. 자, 전부 다 검사한다. 지금부터. 다시 가. 자, 이백이십사 번 사 분 다시 마무리. 쟤 말고 점을 직선 대칭 이동하는 것도 하나 풀어야 되는데, 자, 자꾸 졸아서 집중력도 떨어지고 시험도 볼 시간이 돼서 일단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할 겁니다. 자, 꺾은 선의 최소값이 내신에 진짜 잘 나와요. 근데 펼치셔야 돼요. 일직선으로. 어떻게 펼치느냐? 반드시 대칭 이동하셔야 됩니다. 평행 이동으로는 펼칠 수가 없어요. 그래서 X축 위에 있는 점이라는 건 X축 대칭이라는 거 하라는 거고, Y축 위에 있는 점은 Y축 대칭을 하라는 뜻입니다. 그럼 대칭 이동했을 때 어떻게 하면 저 꺾인 거를 일직선으로 필 수 있을까? 그걸 자꾸 고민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피투가 보이고 큐투가 보이니까 최소값도 구해보시고, 자, 피투, 큐투 두 점 지나는 직방, 얘도 이번 주 시험 냈습니다. 제가 식 공식에 식 쓰는 거에, 자, 최대한 공식 쓰세요. 여기까지가 오늘 수업이고, 오늘 집에 가셔서, 자, 오늘의 과제물, 자, 오늘 전부 다 에스 투도 그렇고 에스 삼도 그렇고 과제물을 원방, 기출, one two step 좋고, 도형의 이동 one two step. 이게 에스 투는 숙제가 내가 아까 뭐 건드렸지? 평면좌표 건드렸나? 그치? 에스 삼이 이거다. 에스 삼은 이거고 에스 투는 평면, 평자야 직방이야? 평자였지?
직방은 아니에요.
평자였어.
네, 평면좌표 맞아요.
맞아. 평면좌표 one two step, 도형의 이동, 아니다, 원방, 기출 one two step. 자, 만약에 에스 삼은 이가 어렵다라고 하면 one step은 반드시 풀어놓으셔야 돼요.
됐나요? 자, 분명히 얘기했다. One step은 당연히 풀어놓으셔. 미리미리 풀어놓으셔야지 이 박 삼 일이 편해질 겁니다. 오케이? 자, 요단 마무리합시다. 정답 확인할게요. 자, 윤정이 피큐, 피투, 큐투 구했어?
근데 이게 아닌 것
얼마 나와요? 이. 루트.
아, 이거
거리 얼마 나와? 십 나와? 얘 이육이 나오는데?
아, 아 잘못했어요, 제가. <laughs> 저 저거를 십오로 봤어요.
<laughs> 이씨. 자, 두 점 사이 거리 갑시다. 팔의 제곱 육십사, 육의 제곱 삼십육. 끝까지 풀어라. 루트 백이지. 그럼 얼마니? 십 나와? 자, 그럼 묻자. 두 점 적었을 때 직방 가자. 규민, 기울기 얼마로 보이니?
팔분의 마이너스 육.
음흠. 옳지. 그 다음 누구 집어넣을래? 피투, 큐투 중에 아무거나 집어넣는다.
x 마이너스 오 플러스 y 아 마이너스 이.
요거고. 자, 이 직선에서 에스알의 절편이거든. 아직 안 끝났습니다. 자, 요거 약분할게요. 사분의 삼으로 약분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S점은 Y절편이니까 X 영 깔고, 그럼 얼마야? 사분의 십오에다가 마이너스 이 빼면 사분의 칠인가? 맞지? R좌표는 반대로 Y가 영입니다. Y가 영일 때 X가. 자, Y다 영 넣고 X가 구해봐. 그러면 사분의 삼에 엑스 마이너스 오가 마이너스 이가 되고, 양쪽에 삼분의 사 곱하면 엑스 마이너스 오는 마이너스 삼분의 팔이 되고, X는 오 마이너스 삼분의 팔이니까 삼분의 칠 이렇게 나와.
칠.
근데 계산 지저분하죠 이거.
네.
두 점 사이 거리입니다. 루트 이 얼마? 구분의 사십구에 얘는 십육분의 사십구네.
십육 분
그러면 이거 계산 푸는 거 쉬운 거 알려줄게. 사십구를 빼버려. 루트 앞에 묶어버려. 그럼 뭘로 나가?
칠.
칠. 옳지. 루트 안에 구분의 일과 십육분의 일만 계산하면 돼. 그럼 구분의 일 더하기 십육분의 일이 얼마야? 백사십사분의 아니야? 백사십 아니야? 맞잖아.
맞아요.
백사십사분의 이십오 아니야? 루트 아니? 얘가 백사십사분의 이십오야. 뭘로 나와? 십이분의 오로 나와. 칠 곱하기 십이분의 오. 십이분의 삼십오. 몇 번?
이.
이 번. 오케이.
자, 마무리 끝. 자, 화장실 다녀오실 분.
저요.
다녀오세요. 자, 그 다음 책 정리하시고.
선생님, 그 직선이랑 직선에 대해 평행 대칭 이동 어떻게 해요?
네. 그거 알려줄게. 좀 이따 지금. 혜리는 빨리 숙제.
숙제 오늘 오늘 거요?
어?
오늘 거요?
어.